우와, 캔 진짜 크다. 와우.
오두오두.
5월은 온도가 높아지는 시기로 식자재의 변질 가능성이 높을 때입니다. 식품안전의 날 들어보셨나요? 식품안전의 중요성을 널리 알리기 위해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매년 5월 14일을 식품안전의 날로 제정하고 관련 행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품안전체험관 경기도 부천과 안양, 의정부 이천센터에서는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체험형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식품의 위생, 영양, 안전지식에 대해 보다 재밌게 배우면서 자연스럽게 올바른 식습관을 형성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게 가장 맛있는?
손톱을 자주 뜯는 큰아이와 장염으로 고생했던 경험이 있는 막둥이에게도 유익한 체험 공간이 될 것 같아 저희는 부천센터점에 다녀왔습니다.
어때?
관람은 사전 예약을 통해 진행되며 보호자 인원수도 함께 예약해야 합니다. 평일 오전 단체 관람으로 인해 개인 관람은 3시부터 5시까지 가능합니다. 어린이 식품안전체험관 부천센터는 자원순환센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한참을 돌았는데요. 주차 차단기 바로 오른편에 입구가 있습니다.
트름했어.
웰컴존에서는 트림맨이 커다란 캔을 마시고 그 뒤편에는 아이들이 아주 취향 저격할 공간, 방구의자가 있습니다.
어! 형아 방구 꼈어. 어, 소리가 달라. 들어가 보자.
올바른 손 씻기와 아토피 관련 클라이밍, 비염 관련 콧구멍 공쏘기 등 게임을 통해 체험 가능한 건강 코너입니다.
헉, 콧바람이 엄청 세네. 구멍. 두 개 다 찍었어? 저쪽에도 있어. 일로 와봐.
손에 묻힌 세균 로션을 깨끗이 씻고 다시 관찰하면 손 씻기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체험이었습니다.
가까이 관찰해봐. 보여? 뭐 묻은 거? 저렇게 세균이 묻는데. 그 봐. 세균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 하지만 거기다 넣으니까 어떻게 됐어? 보이지? 세균 봐봐. 형 아바타래. 그게 뭔데? 세균 보여? 손 안 씻으면 이렇게 건이 손에 사는 거야, 세균들이. 이렇게 많이 사는 거야, 세균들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아까 현미경으로 보니까 보이는 거 봤지? 오. 누가 더 높이 갈 것인가? 오.
유통기한이 이제 소비기한으로 바뀌었대.
안전코너에서는 부정 불량식품과 고열량 저영양식품, 소금과 컬러푸드 등을 체험합니다.
원재료 표시가 없는 가공식품은 부정 불량식품이니 절대 사 먹으면 안 돼. 이런 식품을 먹으면 탈이 날 수 있으니 조심해. 샌드위치나 김밥 같은 냉동 냉장식품을 실온에 보관하면 금방 상해. 이런 식품은 싸고 안 좋은 재료로 쓴 불량식품일 확률이 높아. 안 돼! 길거리처럼 불결하고 더러운 장소에서 파는 음식에는 먼지와 세균이 잔뜩 묻어있다고.
햄버거랑 피자를 올려놓으면
이런 고지방 고열량 식품을 많이 먹으면 살이 찌고 아토피 피부염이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
곰돌이 젤리 있어?
이렇게 짠 음식을 많이 먹으면 칼슘이 빠져나가 뼈가 약해져 키가 안 크고
많이 먹으면 키가 안 큰다고 그랬지? 뼈를 깎아서 나트륨이 높지 않은 걸 먹도록 해.
물냉면 왜 이렇게 많아?
어떤 거?
물냉면.
물냉면? 그건 소금이야. 소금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대, 물냉면에. 콜라에도 설탕 엄청 많이 들어가 있지?
그리고 초콜릿.
초코파이에도 설탕이 엄청 들어가 있어. 이봐.
바나나가 왜 있어?
먹는 간식에는 설탕이 이렇게나 많이 들어가 있어. 또 기름이 많이 들어간 것도 봐보자. <gasps> 뭐야 그게?
삼겹살.
삼겹살에 기름 봐. 라면에도 기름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다. 와, 짜장면에도 기름 진짜 많이 들어가 있는데?
아니, 삼겹살 보이는 거.
영양 코너에서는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튼튼 밥상도 차려봅니다.
한국의 가장 맛있는 샐러드를 준비했네요.
한국에 가장 맛있는?
콩밥. 다 준비했어요.
감사합니다. 와, 조금 먹어야 되는 것도 잘 맞췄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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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렇게 골고루 먹어야 건강한 거야. 배가 아프지?
고토.
맞아. 설사도 하고 열나고 머리 아프고.
그것도 뭐야?
또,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을 때, 깨끗하지 않은 물을 마실 때, 완전히 익히지 않은 음식을 먹을 때.
또, 또. 맞아. 그러면 식중독에 걸릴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네. 옳지. 보글보글 끓여서 먹고 고기와 생선은 완전히 익혀서 먹어야 합니다. 완성!
음식은 사 먹으면 안 돼.
알았어, 누구야?
너 맨날 사 먹잖아, 닭꼬치.
사탕, 초콜릿, 라면 등은 열량이 높고 영양가가 낮아. 이런 식품을 많이 먹으면 뚱뚱해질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
뚱뚱.
가장 유익하고 흥미로웠던 불량마트와 똑똑마트, 그리고 막둥이가 0%를 0점인 줄 알고 억울해하던 퀴즈, 소금 속 나트륨의 역할도 알아보았습니다.
양프로. 속. 우와, 캔 진짜 크다. 어?
둘, 셋. <laughs> 아, 여기 왔네? 그만 껴라. 감사합니다 하고. 와, 집에 가서 우리 해보자.
평일 관람뿐이라 여유롭게 저희들끼리 관람할 수가 있었는데요. 30분 남짓 짧게 둘러보는 코스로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너무나도 알찬 식품안전체험관이었습니다. 인근에는 함께 둘러보기 좋은 미디어 전시관도 위치하고 있어 함께 방문해보셔도 좋을 텐데요. 두 아들이 너무 좋아했던 환상의 미디어 아트관 다음 영상에 이어 소개해보겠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두 아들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